품목군, 원가 계산서 등 자료 다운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료 관리 탭에 자료 다운 버튼을 클릭합니다. 품목군, 원가 계산서, 샘플 공사, 참고자료 탭에서 필요한 항목을 선택하고 첨부 파일 다운로드 또는 데이터 다운 설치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데이터 다운 설치는 다운로드와 동시에 설치까지 자동으로 진행되며 첨부 파일 다운로드는 다운로드 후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즉, 문서 파일은 문서가 열리며 설치 파일은 설치창이 나타나게 됩니다. 설치창이 나타난 경우에는 다음 버튼을 계속 눌러 설치를 완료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